안녕하세요. 수입차사기사이2삼입니다 오늘은 기아 스토니 DJ 1.6 트렌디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느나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기아 스토니 DJ 1.6 트렌디 2018년 시 2018년 4월 경유 오토 흰색에 7 6 6 0 8 k m 입니다 가격은 1,439만원 나와 있구요. 보험 이력은 한건도 없구요. 네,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구요. 후측면, 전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구요. 자, 엔진룸. 자, 운전도 좋으서 깨끗하구요. 네비 스타트 버튼, 루밀라 하이패스 나와 있습니다. 자, 키로수는 7 6 0 0 0 k m 구요 자, 보시 바와 같이 이렇게 조석도 깨끗하고요. 자, 운전석, 뒷좌석, 핸들. 자, 내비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들어가 있고요. 스타트 버튼. 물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주 채널, 트렁크 방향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워낙 연비가 좋은 차량으로 알려져 있어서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보시면 루미러 하이패스 여성 1인 신조입니다. 자 수이차 싸기사 이사는 신매물 판매와 성능기록부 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ww.수이차싸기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하이브리스 대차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65일 연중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건성구 건선로 308-5, 도이치 오토월드 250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한 달에 2,000km 엔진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 보험이고요. 키로수 76,608km입니다. 단순 교환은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스토니 DJ 1.6 트렌디 말씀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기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해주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스토닉 6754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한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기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밖 그밖에 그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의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수의차 싸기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스토닉 디제 1.6 트렌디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